네, 안녕하세요, 미입니다. 오늘은요, 초간단 액괴 재료 딱 두 가지랍니다. 근데 여기 기포가 좀 있죠? 제가 방금까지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게요, 멈춘, 아, 그래, 렉 걸려가지고 영상이 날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어요. 자, 그럼 양해 부탁드리고, 하루 지나면 기포 다 사라지고요. 진짜 간단간단 완전 초간단하고요. 초보자들도 진짜 쉽게 만들고 액괴 관심 없는 사람도 되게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액괴랍니다. 이게요, 그냥 이 액괴 내가 아이클레이 섞은 게요, 이건데요. 어떻게, 죄송합니다. 예, 저는 제 생각에는 이거를 조금 더 추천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이게 그 거미줄? 뭐라 해야지? 아이클레이가 거미줄이잖아요, 살짝. 그래가지고 거미줄 풍선도 좀 되고요. 이건 아까 아니고요. 거미줄 풍선이요, 가끔 되게 아주 가끔씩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더 추천하고요. 손에도 더 잘 안 맞고 저건 너무 쫀쫀해가지고 묻었는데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 물도 되는데. 네. 근데 저는 여기다가 마블링을 넣고 싶다 하시는 분은 형광펜 물을 넣거나 아니면 이거 보이시나요? 마블링? 마블링 액괴를 넣어주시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은 됩니다. 이거 만드는 법은 아이폰 물에다가 형광펜을 우려주신 다음 물풀 넣고요. 너무 좀 묽다 싶으시면 소다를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일반적으로 마블링 물을 넣는 게, 고체 형광펜 우린 물을 넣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일단은 그럼 만들도록 할게요. 준비물 소개할게요. 서클통, 서클컷, 핸드크림이나 로션, 저는 로션으로 준비했어요. 우와, 잠시만요. 액괴가 묻은 데다가 로션을 묻어서 액괴. 네, 그러면 먼저 통에다가 만든 양은 액괴의 2분의 1 정도 넣어주세요. 저는 좀 작게 만들게요. 이 정도.
이 정도. 저는 나중에 안 뭉칠 거에 대비해서 실제 액괴를 조금만 넣어줍니다. 예, 조금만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로션을요. 어머나. 로션을 이거 액괴랑 1대1 비율로 맞춰주세요. 네. 네. 좀 잘 섞어줍니다. 계속 이게 액괴가 더 많으면요, 이게 바로 뭉치고요. 로션이 더 많으면 완전 물이 된답니다. 저 로션 조금 더 많네요. 물이 됐죠, 저는. 그래서 제가 핸드크림을 좀 이거를 준비해 주시라는 거예요. 네. 저는 이렇게 해주세요. 원래 이러면 뭉쳐야 하는데 저는 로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그 액괴가 별로 없기 때문에 똑같은 색인 포도송 액괴를 조금 넣어줄게요. 제가 포도송 액괴를 떴잖아요. 근데 쓸모가 없는 바람에 네, 일단은 아무 액괴나 되고요. 시중에 파는 액괴, 포도송 액괴 그런 거면 다 됩니다. 뭉친 기미가 안 보여요. 저는 완전히 물 돼가지고 저처럼 물이 되셨다 하시는 분은 뭐 버리시거나 해도 되겠지만 물풀 넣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물풀 넣은 다음에 물풀 넣으면 이게 원래 뭉쳐요. 뭉친 정상이지만 안 뭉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진짜 액괴를 넣어주시는 건 그런 센스 또 있기를 바라며. 어머머머, 쏟았다.
와, 딴딴딴딴딴딴딴. 손에는 되게 좀 잘 묻잖아요. 근데 도구에는 잘 안 묻어요. 우와, 벌써 제가 6분이나 했네요. 우와. 근데 저거는 클레이처럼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클레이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된 거예요. 손에 살짝 묻죠? 살짝은 아니고 좀 많이 묻죠? 그러면 액괴를 넣어주십니다. 액괴를 넣고 싹싹 해줘요. 그럼 이번에는 만든 액괴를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만든 게 더 진하네요, 색깔이. 너무 좋다. 우와. 그럼 이번에는 이 클레이로 넣겠습니다.
뭐 하고? 응.
네, 겨울님 선물 감사합니다.
사우 시간에
어마어마어마. 오, 짱 좋아졌어요. 이 풍선 생명력도 되게 좋고요.
나중에 한번 가볼까 그냥? 그리고 청소가 해야 될 상황이면 청소하고.
우와, 안 묻죠? 이렇게 눌렀다가 쭉 하면 따라오지만 안 묻고요. 꼬집풍선.
아, 보통 10년 이상.
제가 꼬집풍선 진짜 잘 못해요, 되게. 호잇!
아, 그랬나?
여기 아닌가? <clears throat> 아니에요. 꼬집풍선은 아까 그 되게 찌끄만 그 한 개로 만족하시고요. 바닥풍선은 이거 카메라 때문에 작게 하신 거 아시죠? 되게 좋다.
너무 온다지요.
색깔은 지금 보이시는 것보다 더 진합니다.
5만 원.
이 색깔이에요. 네.
5만 원. 어, 5만 원.
호잇, 도잇.
저번에 공장 들어가면서 뭐 있을까?
네. 다 됐어요. 네, 그럼 다음에 봬요. 안녕.